침뜸의학에서는 우리의 몸을 소우주로 보고 소우주인 우리 몸은 음양으로 되어 있다고 본다. 어머니의 음과 아버지의 양이 합쳐져서 하나의 몸이 된다. 몸 안에서 다시 음양으로 나뉘어지는데 바로 이 음양의 균형이 깨질 때 병에 걸리는 것이다. 침뜸으로 병을 고치는 원리는 균형을 조절하여 자연치유력을 회복하도록 한다. 임동맥이 마주치는 곳이 입술입니다. 양의 기운은 윗입술에서 그치고 음의 기운은 아랫입술에서 그치는 것입니다. 인간의 입술은 예민한 곳입니다. 속마음은 감출 수 있어도 입술은 감출 수 없습니다. 인간의 감정은 아무리 감추려 해도 입술에 다 나타납니다. 아랫입술은 뭔가 긍정적이고 사랑스럽고 평화로운 기운이 몸을 감쌀 때 자연스럽게 가동됩니다. 가령 할머니가 사랑스러운 손자를 오랜만에 보고 오냐 내 새끼 하면서 포옹을 할 때 아랫입술이 두툼해지면서 앞으로 쭉 나옵니다. 임맥의 긍정적이고 포용적인 기운이 경락의 맨 끝인 아랫입술까지 퍼지는 것입니다. 반면에 윗입술은 뭔가 부정적이고 공격적이며 불쾌한 기운이 몸을 감쌀 때 가동됩니다. 이것이 독맥의 기능입니다. 가령 조폭이 말 안 듣는 부하를 꾸짖을 때 이 자식 죽고 싶어 하면서 욕설을 퍼부을 때는 반드시 윗입술이 아랫입술을 덮으면서 앞으로 튀어나옵니다. 독맥의 부정적인 기운이 백회를 타고 내려와 윗입술까지 도달한 것입니다. 이처럼 몸 안의 음양은 부지불식간에 우리 온몸을 지배합니다. 때문에 사람의 표정을 잘 관찰하고 있으면 그 사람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지 대충 알 수 있게 됩니다.